다른 연통을 쓰고 체력 폭장을 입고 용의 화살을 쓰자. 그게 좋겠다. 몸이 기니까 이거지. 그렇죠. 야, 이거야. 으아! <laughs> 안녕하세요, 위뷰입니다. 여러분, 안자나프가 말하자면 몬헌 월드에서 벽 같은 존재죠. 초보분들이 안자나프를 잡기 힘들어한다. 제가 활을 들고 안자나프를 어떻게 잡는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커스텀 올린 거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안자나프 제가 전에 소재가 너무 많이 필요해가지고 진짜 많이 잡았었거든요. 보옥 같은 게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패턴 같은 거는 좀 제 눈에 좀 익는데 제가 몇 분 만에 잡을 수 있을지. 근데 수다 떠느라 시간을 너무 많이 썼네. 일단 조사캐로 들어왔고요. 안자나프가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나타납니다. 이쪽 근처. 그러니까 여기 한 요, 요, 요거, 요거, 요거 버섯? 아니, 아니, 약초? 요거 찍고 가시면은 이쯤에서 만나실 수 있어요. 처음에 퀘스트 시작하자마자 여기로 뛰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저 근처에서 빙글빙글 돕니다. 꼭 안자나프 발자국 쫓아가서 잡는 거는 음, 좀 흔적이 필요하실 때, 조사 포인트가 필요하실 때는 발자국 모으면서 초반에 그렇게 진행하시고, 빨리 안자나프를 만나고 싶다 그러시면 저쪽으로 뛰어가면 금방 보실 수 있습니다. 꼭 이렇게 공략을 듣고서 찾아보고서 이렇게 찾아가는 것보다는 제가 사실 추천하는 거는 직접 많이 잡아보면서 어디에 많이 나타나나를 보는 거예요. 자기가 직접 익혀가는 게 몬헌의 재미입니다. 제가 좀 미리 왔더니 아직 안자나프가 이 근처로 오지 않았잖아요. 좀 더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채집을 하면 된다. 발자국도 엄청 많네요. 어, 저는 이거 발자국 모으는 게 너무 재밌어요. 조사 퀘스트가 새로 생기잖아요. 벌레도 모으고, 조사를 많이 하시면 이렇게 지도에 X자로 뜹니다. 여기에 나타난다고. 여기 많이 돌아다녔나봐요. 엄청 많이 흔적을 남기고 다녔네. 이쪽으로 오나? 오고 있을 텐데 뭘로 때려줄까? 선빵을 일단 섬광탄 장착하고, 다른 연통을 쓰고, 체력 폭장을 입고, 용의 화살을 쓰자. 그게 좋겠다. 몸이 기니까 이거지. 그렇죠. 야, 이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이제 한 번 더? 으아! <laughs> 수속성이 약점입니다, 안자나프. 그러니까 수속성 활을 들고 있으면 좋고, 활로 잡으신다면. 그렇지. 머리랑 꼬리를 떼시면 돼요. 강사를 진짜 잘 쓰면은 클리어 타임이 엄청 줄어요. 그게 고수와 초보의 차이고, 저 날개 저것도 약점이죠? 근데 데미지 진짜 잘 나오네. 으아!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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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 으! 으!
다리니언 통이 끝났어. 아, 아예 끝났구나. 심어놓은 게. 그리고 한 가지 팁! 몬헌 월드에서는 섬광탄이 엄청 좋습니다. 성능이. 그냥 막, 막 던지고 그냥 막 잡으세요. 아끼지 마세요. 원래 실제 헌팅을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이 시대에 태어나서 사냥을 한다고 쳤을 때 모든 자원을 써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섬광을 쓰는 게 당연합니다. 어우, 십 분 남았네. 아끼지 마시고, 뭐 술에 타는 것도 상관없지만 그게 실력이 느는 길이긴 한데 소재를 아끼시면 안 돼요. 자, 벌써 엄청 많이 때렸죠? 다시 무기를 집어넣고 나를 바라본다. 섬광을 써요. 그렇지. 내 발밑에다 던져요. 그럼 잘 걸려요. 머리 맞추고 맞추고 으악! 안자나프가 미친듯이 날뛰는 몬스터잖아요. 근데 보시다시피 섬광 맞추면 이렇게 멍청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으면 되시고, 어, 벌써 해골 뜨네. 이걸로 멈춰볼까? 가연석으로. 그치? 가연석 맞췄죠? 이때 마취옥을 던져서 잡으면 된다. 간단하죠? <laughs> 아, 몬헌은 이게 좋아요. 잡을 때마다 모든 사냥이 새로워. 어, 노가다를 하더라도 매번 잡을 때마다 새로운 기분이 들어요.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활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금방 잡은 건데, 아, 저도 활 데미지 안 셀 때 많이 잡았거든요. 그때 잡아본 경험이 있어가지고 머리 노리고 꼬리 노리고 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섬광을 쓰는 것도 아끼지 말고 쓰시고, 나중에 장비 맞추시면은 다 금방 잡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가기 전까지는 꾸준히 사냥하시면서 흔적도 모으시고 탐험도 하시고 하시고 몬스터의 패턴을 잘 관찰해야 된다는 거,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또 뭘 잡아드릴까요? 위뷰였습니다. 그럼 이만!